와이파이가 더 좋은가 봐. 지금 됐어요? 이제? 다시? 어떻게 됐어? 괜찮은 거야? 괜찮은 거야? <gasps> 괜찮은 거야? 다시 했어. 이제 다시는 이거를 끊지 않고 하겠어. 나 바나나 먹는다. 배고파. 잠깐만, 잠깐만. 왔는데 왠지 딤섬 그 배달 해주시는 분인 것 같은데 일단 매니저님한테 말씀드려가지고 괜찮지 않을까? 됐어? 아, 사실은 그 1부 끝나고 나와서 막 김밥 먹고 이것저것 먹었거든. 너무 배가 고파서. 근데 배가 너무 고픈데 다 끝나니까. 근데 배고플만 해. 진짜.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까 그 오버드라이브 그런 챌린지는 진짜 갑자기 즉흥적으로 시킨 거였다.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당황을 안 하는데 엄청 당황을 했고, 그리고 해룸이 아니었으면, 팬사인 아니었으면 나 진짜 왜 어떻게 하라고요? 막 이렇게 했을 것 같아. 근데 또 첫 타자라서. 근데 해룸이들 덕분에, 해룸이 덕분에 해냈다. 밥을 먹고 반신욕을 해야겠어. 물을 좀 받아서 반신욕을 해야 할 것 같아. 왜냐면 다리가 너무 부어가지고 지금. 에이야! 다리가 부어서.
호텔은 이렇게 조명이 안 예쁘게 나오는 조명이다? 그치? 좀 안 예쁘게 나오지. 아무튼 그래서 챌린지 웃겼어. 재밌었어. 그리고 오늘 채원이랑 예나도 보고 귀염둥이들도 보고 키오프 애기들도 보고 유나 언니도 보고 보검 오빠도 보고 준영이도 보고 진짜 진짜 많이 봐가지고 약간 반가웠어. 사실은 이렇게 많이 볼 기회가 없잖아. 근데 오늘 여기서 봐가지고 너무 반가웠어. 해밀이 애체파2 나도 하고 싶어. 하고 싶은데 글쎄 할 수 있을까? 뭔가 이제 이것도 다 비즈니스잖아. 갑자기 S 투자하는 사람이 또 있어야 되고 또 제작을 해줄 사람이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다 나서는 사람이 없어요. 해루미들이 빨리 얘기해줘. 한다면 하는 여자 이혜리. 예나 진짜 귀엽지? 채원이도 너무 귀엽고. 그치만 내가 제일 귀엽다. 아까 그 채원 첫 번째로 앉았을 때 채원이 옆에 앉은 거야. 근데 은채님이랑 채원이랑 그 다음에 내가 앉은 거야. 르세라핌 멤버처럼. 그래가지고 뭐야 나 르세라핌 멤버야? 이러면서 막 얘기하고 있었는데 은채님 몇 살인지 물어보니까 개띠시더라. 나도 개띠거든. 우리는 친구지. 친구. 띠동갑. 친구. 어? 뭔가 잠깐만. 누가 오.
누군가 오신 줄 알았는데. 아, 옷 받으러 오셨고 저 라이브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어, 네. 아, 갑자기 <laughs> 카메라가 나를 향해 있어서 깜짝 놀랐네.
네. 나 찍고 있어. 나 찍고 있고.
네. 라이브를 하고 있대.
제 딤섬은 안 왔죠?
네, 아직 안 왔어요.
아직.
무슨 소리야? 물 받는 소리구나.
네, 물 받는 소리예요. 이거랑 이거 귀걸이 여기 있어요.
네. 아, 오케이.
쌤들 좀 오실 건데.
아, 오실 거예요?
네, 바로 온다 그랬어요.
네. 아, 나 뭐냐면 해루미 미안한데 나 그 핸드폰 사진 받아야 돼.
어, 깜짝이야.
아, 놀래라.
다 때려 부수는 소리 났다.
비상사태.
나 지금 라이브 하고 있어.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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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계속 사과만 해.
나 그 스태프분들한 나 혹시 10분만, 5분만, 10분만.
네. 이따 다시 오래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가겠습니다. 쉬세요.
고생하셨어요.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어요.
쌤들 키 드릴게요.
어?
쌤들 키.
응. 그 진한 팀장님한테 한번 물어봐주면 안 돼?
아, 지금 연락 왔어요.
아, 네. <laughs> 그 오늘 사진 찍은 거 AirDrop 해주신다고 오셨는데 우리 헤어 메이크업 쌤들이 다시 보냈어. 10분만 달라 그랬어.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10분이야. <laughs> 잠깐 너무 시끄러우니까 저거 좀 끄고 올게. 왜 이렇게 시끄럽냐? 해루미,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10분이야. 괜찮겠어? 근데 해루미도 자야지 이제. 시간이 늦었잖아. 나도 밥 먹고 나도 자야 되고. 그치? 나 어제 진짜 푹 잤어. 진짜 한 10시간 잔 것 같은데? 엄청 푹 잤고 오늘 10시간 잤기 때문에 버틴 것 같아 진짜. 사실 이렇게 스케줄 없을 때 푹 자둬야 돼. 그래야지 한국 돌아가면 다시 못 자니까. 봐줘야지. 잠을 많이 자야 해. <laughs> 좀 더 해요. 나도 이거 좀 더 하고 싶은데 우리 스태프분들도 쉬셔야 되잖아. 근데 내가 사진을 받아야, 난 사진이 지금 하나도 없거든? 나한테 내 핸드폰에는 하나도 없단 말이야. 그럼 나는 헤어 메이크업 선생님들한테 사진을 받아야 해루미한테 보낼 수 있고 인스타그램에도 올릴 수 있고 웨이보에도 올릴 수 있고 버블에도 보낼 수 있잖아. 그런데 지금 안 받으면 내일도 만날 일이 없고 그 다음에 만나야 되는데 그럼 그 다음에 만나면 내가 해루미한테 보내는 그 시간이 더 길어지겠지? 그리고 그니까 뭔 말인지 알지? 그래서 쌤들을 계속 기다리게 할 수 없으니 기다리게 할 수 없으니까 받아야지. <laughs> 아, 오늘 진짜 근데 힘들었지? 혜름이도 힘들었을 것 같아. 헤매쌤들이랑 같이 라이브. 아니, 그게 아니고 내 핸드폰에 그 사진을 받아야 되잖아. 사진 안 받는다 그러면? 나 그럼 안 받으면 난 사진이 하나도 없어. 이게 참, 그치? 아이러니지. 보고 싶었어. 오늘 진짜 재밌었다. 상 받아가지고 나는 사실 요즘에 상 많이 받았잖아. 그래서 상 받은 다음에 혹시 하나 더 받나? 건방지는 생각도 했는데 그렇게 되면은 제일 처음으로 혜림을 얘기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하나 받아가지고 혜림이 얘기를 못해서 그게 제일 나는 마음에 걸렸어. 그치만 이렇게 라이브를 켰다. 나 진짜 오자마자 킨 거 알지? 손도 안 씻었어. 아, 손은 씻었다. 손만 씻고 라이브 킨 거야. 진짜로. 오늘 재밌었어? 다행이야. 혜림이가 재밌었으면은 됐어. 나는 그걸로 충분해. 하트. 아마 AAA가 마지막 시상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면은 내가 이번에는 TV 드라마를 안 했으니까 시상식에 갈 일도 없고, 그리고 다 이제 드라마 스케줄이 너무 타이트해져가지고 다른 스케줄을 할 수 있을까? 왜냐면 되게 드라마가 진짜 쉽지 않은 게 엄청 전에 얘기를 해야 이 스케줄을 뺄 수가 있거든. 그래서 암튼 올해는 진짜 이런 시상식도 많이 다니고 해둠이도 많이 응원 와주고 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 진짜로 진짜로. 올해는 정말 행복한 해로 기억될 것 같아. 나한테는 특별하고 행복한 해로 기억되지 않을까 싶어. 뷰도 엄청 예쁘지. 와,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날 것 같아. 진짜 배고프다. 헤헤. 이게 약간 이렇게 돼 있는 옷이어가지고 좀 이렇게 입어야 되나? 나 처음 입어봐가지고 좀 부담스럽네. 부끄럽네. 약간 좀. 강아지기, 곰돌이기, 고양이기, 고양이기. 또 뭐 궁금한 거 있었어 오늘? 뭐 있었어? 오늘의 TMI는 조식을 10시 반까지인 거야, 조식이. 그래서 조식을 안 먹으면 너무 배고플 것 같아서 10시쯤 가서 30분 만에 진짜 뚝딱 하고 엄청 맛있게 냠냠 먹었다. 갑자기 하품할 뻔했어. 다음에는 그래, 다음에 혹시 드레스 입을 일 있으면 머리를 풀러볼게. 근데 내가 앞머리가 지금 있어가지고 앞머리 와, 과자 됐네. 과자처럼 붙였네. 앞머리가 진짜 좀 나는 좀 불편하긴 한 것 같아. 앞머리가 있으니까 스타일링이 되게 어려워. 이걸 내리지 않고서는 옆으로 넘기기에는 너무 어렵다. 그치만 오늘 예뻤어, 안 예뻤어? 예뻤냐고 안 예뻤냐고. 아이돌 분들 사이에서 어땠어? 예뻤지? 헉? 뭐야? 진짜 나아졌다. 나 어제 깨물었다고 한 거 하루 만에 괜찮아졌는데? 헐. 대박. 아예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 뭐 어떻게 된 거야? 헉, 이럴 수 있나?
어쨌든 나는 첫 AAA 너무 재밌었고 너무 해루미 덕분에 진짜 6시간이지만 후딱 시간이 간 것 같아. 해루미들 보고 싶어가지고 나는 막 열심히 찾았는데 찾을 때마다 너무 신났어. 해루미들 보일 때마다 너무 신났고 진짜 덕분에 상도 받고 덕분에 정말 연말 마무리 진짜 진짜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 고마워 해루미. 우리 이제 우한 때 만나겠네. 마지막 나의 팬미팅. 올해의 마지막 팬미팅일 것 같은데 우리 우한에서 또 재밌는 시간 보내자. 내가 그때는 더 예쁘게 하고 갈게. 깜짝 놀래게 또 더 예쁘게 하고 갈 테니까 우리 해루미 우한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알았지? 무아. 많이 고맙고 사랑해. 와이니 I love you. 아이시테루. 고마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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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해루미 잘 자. 나도 얼른 밥 먹고 얼른 씻고 푹 잘게. 사랑해. Good night. おやすみなさい. 와난. 빠빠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